경증 치매부터 간병인 지원까지 준비할 수 있는 치매 간병보험입니다. 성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치매라고 하죠. 그리고 가족에게 피해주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저희가 그 보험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를 주십시오. 02-6676-0229번, 서울전화 6676-0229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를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보험 이름이 치매 간병보험인데요. 배수민 전문가님, 이 치매 간병보험은 어떤 경우에 많이 준비를 하시나요?
네. 일단 보험을 좀 크게 한 두 가지로 좀 나눠보고 싶어요.
네.
하나는 나를 위한 보험하고 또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을 위한 보험.
아, 네.
그러니까 나를 위한 보험의 대표적인 거는 저희가 계속 언급했던 어떤 수술비, 실손의료보험이나 뭐 진단비 보험 이런 것들이 있겠죠.
네. 아, 그렇죠.
그리고 가족을 위한 보험 중에 좀 이제 말하기가 그래도 쉽진 않지만 이제 가장, 그러니까 아빠가 준비하는 이제 사망보험금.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죽어서 받는 거 뭐하냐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혹시라도 가장이 나이가 아직 어린 우리 자녀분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피치 못한 그런 사고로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피해를 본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준비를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치매 간병보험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이제 혹시라도 간병 상태에 놓이거나 치매가 됐을 때 이제 나를 돌봐주는 우리 자녀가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이제 이 신체적으로도 힘들면 너무 부담이 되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이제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렇군요. 보험의 종류를 이렇게 나를 위한 보험, 또 가족을 위한 보험 이렇게 나눠주시니까 이해가 좀 잘 됩니다. 자, 접수된 사연을 한번 만나볼게요. 끝자리 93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집안에 치매 어르신이 계시다 보니 저도 걱정이 됩니다. 잘 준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셨습니다. 전문가님, 이렇게 비슷한 문자들이 참 많이 도착을 하거든요.
네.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렇게 젊은 상황에서 무서운 게 암, 뭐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도 물론 무섭지만 치매라는 질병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나를 잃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잃는 거 더해서 자녀들한테도 부담이 되다 보니까 잘 정말 대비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내가 조금 좀 부담되지 않는 보험료로 이렇게 치매간병보험을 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준비하는 게 좋은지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일단 60세 어머님께서 보험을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일단 다른 보험들도 많이 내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0년 갱신으로 보험을 이제 한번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네. 아. 네.
일단 설계안을 보시면은 치매라는 질병 자체는 사실 암은 내가 암에 걸렸다 안 걸렸다, 근데 걸린 상황에서 이제 뭐 1기, 2기, 3기 이렇게 나뉘죠. 근데 치매도 처음에는 조금 약한 상태에서 먼저 진행이 되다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심해집니다.
네.
그러면은 그 정도에 따라서 보장이 가능한지 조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보시면은 경증 이상 치매 진단비, 치매 간병비라고 해서 500만 원 이렇게 보장 금액이 있죠.
아. 네.
내가 만약에 이제 치매 초기다. 그래서 완전 치매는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정상인도 아니고 저희가 뭐 흔히 얘기하는 뭐 CDR 척도라고 했을 때 한 1점 이상 정도 이렇게 되면 500만 원을 이제 지급을 받으시고, 그 이후에 조금 이제 좀 심해진다라고 했을 때, 너무 안타깝긴 하지만 심해진다라고 했을 때 그 이후 중등도 이상 치매 간병비 해서 보장 금액이 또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정말 내가 나를 완전히 잃었을 때, 그러니까 그때도 계속 가족들이 나를 돌봐주고 있었겠죠.
음. 네. 아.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2천만 원을 이렇게 지급을 받게 되고, 그래서 이 정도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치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어머님분들이 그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간병 상태에 놓였을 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입원을 했다.
네.
그러니까 뭐 질병이든 상해든 입원을 했는데 나를 돌봐줄 사람이 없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과거에는 사실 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마땅하게 없었어요.
네. 네.
입원을 했으니까 뭐 입원 일당 하루에 뭐 10,000원, 20,000원, 30,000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제 최근에 그 입원 일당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저희가 뭐 가성비가 떨어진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었죠.
아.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했던 건 내가 누군가가 나를 간병해 준다라고 했을 때 간병인을 불러야 되는데 인건비가 오른 만큼 간병인 비용이 정말 만만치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형제가 많다 보니까 뭐 월화수목금 토 일 뭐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간병을 해드렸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간병인이 조금 오는 그러한 보험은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치매보험을 준비할 때 이 안에 간병인이 지원이 되는 그런 특약들도 같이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요 또한 나를 위한 보험보다는 이제 가족을 위한 보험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하시게 되면은 내가 뭐 다쳤던 아팠던 내가 입원을 했을 때 좀 간병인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상황에서 간병인이 180일 한도로 이렇게 도움을 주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은 우리 가족을 위한 나의 보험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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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요 간병인 지원 일당이 180일 한도라고 하셨는데 그럼 180일 받으면 끝나나요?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한도가 180일, 그래서 간병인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180일까지고 그 이후에 180일 면책 기간이 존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간병인도 쉬어야죠.
아. <laughs> 아.
<laughs> 농담이고, 그러니까 면책기간 180일 이후에 다시 180일 동안 이렇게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다시 부활이 되는 거네요.
이 경우에는 내가 뭐 심하게 아팠던 다쳤던, 그러니까 입원하면은 보험사에 이제 전화해서 나 간병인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은 전문 간병인을 보내줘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실제로 간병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이 간병인 서비스를 이용하신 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이게 가족이 해주는 것보다 더 좋아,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네. 네. 아.
물론 전문 간병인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 환자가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고 무슨 도움이 필요한지를 너무 정확하게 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족이 물론 해주면은 좋을 수는 있겠지만 환자 입장에서도 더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내가 가족을 위한 이러한 간병인 보험 준비하는 것도 좋겠지만, 여기서 조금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방송 보시는 한 40대, 30대, 그러니까 아들만 둘 있는 그런 집안이다.
네. 네.
대표적으로 저희거든요. <laughs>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서 준비해 주시는 것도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방금 요 경증, 중등도, 중증 이렇게 뭐 발전을 할수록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경증이 어느 정도고 중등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체감이 안 돼요, 전문가님.
네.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 어떤 그 객관적인 기준을 설명드리기에는 보험사별로 조금의 차이가 있어서, 예, 방송에서 표현하기 조금 무리가 있지만 저희가 경증이다라고 했으면은 조금 이제 왜 흔히 뭐 깜빡깜빡한다 이런 경우 있죠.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집을 자꾸 까먹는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뭐 자녀분들의 이름이나 아니면 나의 생일 이런 것들이 까먹는 게 조금 정도가 심해진다 라고 했을 때 경증, 중등도 이런 식으로 나뉘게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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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리고 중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치매는 저도 생각할 때마다 너무 안타깝긴 하지만 정말 이제 완전 어린아이가 되는 거죠.
아. 네.
예, 그랬을 때 경제적으로도 이제 신체적으로도 자녀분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 거를 준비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지금 치매 간병보험 설계안을 쫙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혹시 두 분 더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박희삼 전문가님? 네.
네. 일단 저는 이 부분부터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이 과거에 좀 젊으셨을 때 보험 준비할 때만 할 때 당시만 해도 이 보장에 대해서는 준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이제 질병 후유장애라는 건데 80% 이상은 항상 준비가 됐었지만 80% 이하에서는 준비할 수 없었던 보장이거든요.
아. 네.
근데 현재는 이제 3에서부터 100%, 80% 미만부터 이제 다 보장받을 수 있는 이 질병 후유장애라는 특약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연령대가 좀 젊으시거나 아니면은 병력상에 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질병 후유장애 특약 하나 정도는 꼭 체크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질병 후유장애에서는 여러 가지 질병으로 오는 후유증마저도 다 보장이 되는데, 특히 지금 오늘 설명드렸던 치매에 대한 상태에서도 경증부터 중등도, 중증까지 전부 다 보장을 해주는 게 질병 후유장애입니다.
네. 그렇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방송 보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자녀분들의 보험을 준비할 때 요즘에는 3대 진단비가 아니라 4대 진단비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암 진단비, 뇌혈관 진단비, 심혈관 진단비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질병 후유장애까지. 예, 상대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잘 잡게 되면은 나중에 자녀가 이제 커서 성인이 되어서 나중에 어머님, 아버님 나이대가 됐을 때 아, 나 치매보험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좀 걱정이 될 때 이 특약 하나로 좀 해결되지 않을까.
아. 네. 네. 아.
그래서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좀 젊은 20대, 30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니 이런 질병 후유장애 미리미리 좀 대비해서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질병 후유장애 3% 이상 요 담보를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민경성 전문가님.
네. 저는 이제 실제로 저희 부모님하고 외할머니 관계를 좀 보면 지금 외할머니가 93세시고 저희 어머니 70세가 넘으셨어요.
네. 네. 네.
상황을 보면 저희 외할머니도 이제 인지 능력이 많이 떨어지시고 혼자 거동하기가 좀 힘드신데 70세인 어머님이 돌보고 계시거든요.
아. 네. 네.
무슨 얘기냐, 65세까지 자녀들 키웠는데 5년 잠깐 쉬고 다시 70세부터 자녀들을 돌봐요.
아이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요즘 화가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조금 젊으셨을 때 저희 외할머니가 이걸 좀 준비해 놓으셨다면 아무래도 저희 어머니 화가 더 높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좀 보신 분들은 이 치매 관련된 거 좀 준비하셔서 가정의 화목을 좀 지키셨으면 합니다.
네, 미리 꼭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수민 전문가님 준비 팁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일단 치매보험은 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도가 가장 낮은 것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물론 중요하고, 그리고 증상 정도에 따라서 같이 보험금이 나올 수 있는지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간병인 지원 입원일당 같은 경우에도 내가 나를 돌봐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은 혹시 이 치매보험에 추가 가능한지 그거를 여쭤보시고 이것도 같이 준비하시는 게 나의 가족을 위한 나의 보험이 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치매 간병보험 준비 팁까지 정리해 주셨는데요. 가족을 위한 보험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생방송 끝난 후에도 무료 전화 열려 있습니다. 02-6676-0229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